시작하죠. 39번입니다. 예, 얘는 쉬워요. 아름답습니다. Intuition이죠. Intuition. Tuition인데 그냥 tuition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Intuition. 직관이죠. Intuition can be great. 멋진 일입니다. 직관은 훌륭한 거예요. But 하지만 it ought to, ought to 뭐였죠? 뭐뭐 해야 한다의 should와 같은 단어죠. It should be hard earned. 힘들게 얻어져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직관을 쉽게 얻으면 안 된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뒤에 얘기 뭐 나와요. 우리가 직관인 줄 알지만 직관이 아닌 것들 얘기 나와요. Expert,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전문가들은, expert가 전문가죠. Are able to think, 생각할 수 있습니다. On one's feet, 이건 외워두세요. On one's feet, 금방, 즉시라 뜻입니다. 금세, 즉시, 즉각적으로죠. 예, 즉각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잠깐. 네, 맞아. 그 다음 볼게요. 전문가들, 예를 들어 전문가들은 즉시 생각해낼 수 있어요. 금방 생각할 수 있어요. Because 왜? 전문가들 즉시, 즉 금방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They have invested. 그들이 invest 해왔기 때문입니다. 현재 완료로 썼죠. 과거부터 지금까지란 말이니까 현재 완료 썼어요. They have invested. 투자해왔기 때문이에요. Thousands of hours. 수천 시간을 투자했어요. In learning and practicing. 배우고 연습하는데 수천 시간을 써왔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금방 생각을 해낼 수 있어요. Their intuition, 그들의 직관은 has become data driven. 뭐 어떻게 되어 왔습니까? Data driven이 나왔어요. Data driven 어떻게 됐어? 데이터로 얻어진이에요. 그쵸? 그들의 직관은 데이터로 얻어진 것입니다. 얻어진 게 되었습니다. Only then. 그래야만인데 원래 주어가 아닌데 주어 자리에 들어갔죠. 그쵸? 주어가 어디 있어요? 얘가 주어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도치어입니다. 사실은 부조주동인데 부정어, 이거 only니까 부정어거든요. 근데 부조주동인데 도치할 때의 조는 사실은 조동사만 있는 게 아니죠. 세 개. 우리가 알고 있는 조동사, 그 다음에 완료 시제의 have 동사, 그 다음에 be동사까지를 이 조동사의 일부로 보죠. 그래서 부정어, 조동사, 그 다음에 주어. be동사기 때문에 따로 동사는 또 없습니다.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도동주 보시면 되겠네요. 예, 도동주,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어요? 그들은 그래야만 able to act quickly. 빠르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 according to라는 말 다들 알죠? 그렇죠. 그리고 accord가 단어 또 혹시 뭔지 알아요? accord. Accord. 이게 일치입니다. 그러면 in accordance with가 어떤 뜻이냐? 어떻게 돼 있어요? 뭐뭐에 따라죠. 우리 알고 있는 뭐뭐에 따라 뭐 있습니까? According to 있었죠. 그렇죠. 똑같은 말이에요. 예. They는 전문가들이고요. 그렇게 해야만 전문가들은 빠르게 행동할 수 있을 겁니다. 어디에 따라서? Their internalized expertise. 그들의 internalized expertise. 그리고 evidence-based experience에 따라서 말입니다. Internalized expertise, 내재된 전문 지식. Evidence-based, 증거 기반의 경험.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알게 되죠. 몇 회 보면 알겠죠. Internalized, 내재화된. Expertise, 전문 지식. 다 알아야 되는 단어예요. Evidence based는 합성어죠. Evidence가 증거였고 based가 뭐뭐에 기초한이었으니까. 기초한 경험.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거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을 겁니다. Yet. 오, 문장 맨 앞에 있는 yet은 아직이란 뜻 아니죠. 어떤 뜻이었어요? 그러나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전문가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전문가가 아닙니다. Though 비록 뭐이긴 하지만 그들이 자주 think they are, 그들이 뭐라고 생각하지만 they are experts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들은 전문가가 아닙니다. Most of us, 우리들 대부분은요. Especially 특히나 어떨 때? When we interact with others. 우리가 interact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뭐 할 때? 상호작용할 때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누구누구와 상호작용하다지만 그냥 이걸 약간 의역할게요. 누구와 얘기할 때.
우리가 누구랑 얘기해? 다른 사람들과. 어디에서? 소셜미디어에서. SNS에서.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우리들 대부분은 특히나 act, 얘가 주어죠. 그렇죠? 우리는 행동합니다. 이 동사네요. 우리는 행동합니다. With expert-like speed and conviction. 전문가와 같은이죠. 속도와 확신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전문가도 아닌 우리들이 특히나 SNS에서 우리가 잘난 척할 때는 전문가처럼, 그리고 전문가의 속도로, 그리고 전문가와 똑같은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행동을 합니다. 쉼표 뒤에 offering 나왔죠? 뭐 하면서? Offering a wide range of opinion. Opinion을 offering 하는 거니까 의견을 제공하는 거야. 의견을 게재하는 거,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예, 넓은 범위의 의견을 제시해. 제시해. 어디에 대해서? On global crisis. 전 세계적인, 지구적인 crisis는 위기들이죠. 우리가 지구 단위 위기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습니까? 여러분과 내가? 아니잖아. 하지만 인터넷으로 댓글질할 때, 인터넷으로 무언가 잘난 척하고 싶을 때는 우리는 마치 기후변화, 지구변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구의 위기에 대해서 뭔가 잘 알고 있는 거죠. 전문가처럼 우리는 행동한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Without, 뭐 없이. 뭐가 없겠냐? 전문 지식 없는 거지. Substance of knowledge. 예. 우리 substance 뭐라고 적혔어?
실체.
여기 실체라고 적혀놨네. 지식의 실체 that supports it. 그것을 지지하는, 그것을 뒷받침하는, 오케이. 뒷받침하는 지식의 실체 없이, 실체 없이 지구 위기에 대해, 글로벌 위기에 대해 넓은 범위의 의견을 게재하면서 말입니다. And 그리고 thanks to AI, AI 덕택에. 어떤 AI예요? 여기 설명하는 말이죠. Which ensures that, ensure가 뭐야?
보장하다.
보장하다. 그렇지. 우리의 메시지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장해? Are delivered. 우리의 메시지가 전달될 거래. 네. To an audience. 관객들이지만 여기서는 대상이라고 의역합시다. 여기 뭐라 되어 있니? 독자들이라고 되어 있네. 오, 좋네. 독자들. 독자들에게 전달될 것을 보장하는 AI야. More inclined to believing it. 어떤 독자들이지?
Be inclined to가 뭐뭐 하려는 성향이 있답니다. 여기 있는 건 be동사가 생략되어 있죠. 그렇죠. Be inclined to 여기 뭐뭐 be inclined to 뭐뭐 하는 성향 경향이 있다고. 여기는 who are가 생략되어 있겠네요. Who was. 예. 그것을 믿는 경향이 있는 독자에게 전달될 것을 확 보장하는 AI 덕택에 우리의 delusions, 우리의 뭐는 delusion. 이게 어떻게 돼 있어요? delusion? 착각이죠. 전문가라는 착각이 됩니다. 우리의 전문가라는 착각은 delusion of expertise, 전문 지식. 전문 지식에 대한 착각은 can be reinforced. reinforce reinforce까지가 강화시키다인데 be 드니까 강화된다라고 해석을 하죠. 우리의 전문 지식에 대한 착각은 can be reinforced, 강화될 수 있습니다. By our personal filter bubble. 우리의 personal filter bubble에 의해서. 여기서 어떻게 돼 있냐? 개인적 필터 버블. 자신의 관심사에 이렇게 설명한 거예요. 자신의 관심사에 맞게 필터하는 정보만 접하게 되는 현상에 의해서 강화됩니다. 어, 난 전문가인 것 같아 라고 얘기하고, 아, 뭐 강화된다는 얘기, 그치, 강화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점점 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We have an interesting tendency. 우리는 흥미로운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경향입니까? 뭐뭐라고 생각하는. 잠깐만. to는 뭐뭐라고 to find까지 할게. 라고 생각하는 할게요. 오형식의 find거든요. 사람들을 어떻다고? 더 open mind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린, 개방적이라고 생각하는 게 개방적이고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합리적 이성적 and sensible, 분별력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떨 때? When they think just like us. 뭐랑 그들이 생각할 때 just like us. 그들도 나하고 똑같다 라고 생각할 때는 더 개방적이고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분별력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로 끝이 났어요.
글 얘기는 이거예요. 그쵸? 직관이라는 것들은 힘들게 얻어야 된다. 우리 쉽게 얻은 직관 때문에 오히려 제대로 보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 소셜미디어에서는 우리가 전문가인 척하는데, 우리가 이런 전문가, 요즘에 AI 덕분에 이것을 사람들한테 더 쉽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인 필터 버블을 통해 강화된 이러한 착각을, 아, 잠깐만, 우리의 착각은 강화될 수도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걸로 끝이 나는 것이에요. 뒷얘기는 중요한 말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글 내용 볼게요. 이제 잠깐만요. 여기 있는 거 hard earned는 빈칸 나올 수 있죠. 이런 것들은 쉽게 얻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내용상, 그죠? Should not be earned, should not be gained hard가 돼야 되죠. 어렵게 얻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래, which 문제 낼 수 있고요. 따로 뚝 떼어갖고, 아, 얘도 낼 수 있습니다. 얘도 which 낼 수 있어요. 얘도 둘 다. 얘를 따로 떼어서 내도 되고 얘를 따로 떼어서 내도 되죠. 그 다음에 얘는 문법이었죠. 도치어, 동사, 주어. 그 다음에 in accordance with 어디 어디에 따라, according to하고 똑같은 말이었고요. 잠깐만 넘어갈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아, 참. 요거 전문 지식 단어 기억하세요. 전문 지식 뭐였죠? 따라 읽어보세요. expertise.
Expertise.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다 글의 위치를 내 문제 낼 수 있네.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얘도인데? 얘도 위치 문제 내는데? 그럼 차라리 이걸 낼 수도 있겠지. 그래, 순서. 그쵸. 순서 문제 낼 수 있죠. 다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이거. 얘는 이 자리여야 하고 얘도 이 자리여야 되고 얘도 이 자리여야 합니다. 이 얘기는 뭐야? 순서 낼 수 있지. 그 다음에 됐어요. 나머지는 뭐 중요한 거 아니고. 요거 be inclined to 알아두세요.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하기 쉽다 뭐라고 해석해 줬습니다만 요거는 같이 알아두세요. 여기 inclined 그냥 나왔죠. Who, 아니 who is가 생략된 거예요. 그죠? 단수니까.
그 다음에 reinforced, be reinforced, 강화되다. 요거는 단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강화시키다, reinforce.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요 정도만 합시다. 문법 내용도 딱히 볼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더. 끝.